안녕하세요. 가온 아이엔디 대표 김현성입니다. 지금부터 인테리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온 아이엔디 실장 이상엽입니다. 장마라 그런지 오늘도 하늘에 구름이 아주 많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부엌 가구, 대구 달서구 장기동에 있는 삼십 평대 기본 일자형 부엌과 뒷베란다 확장에 따른 보조 주방 시공 현장을 찾았습니다. 십 년이 넘은 삼십 평대 아파트 부엌은 기역자 또는 오늘처럼 일자, 하지만 최근 아파트인 경우에는 다양한 타입의 부엌으로 주방 문화가 좀 더 부각되어 설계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비교적 협소한 본 주방의 단점을 뒷베란다를 이용하여 주방 공간을 좀 더 확보하였습니다. 물론 확장에 따른 단열, 난방 등의 신경을 많이 썼겠죠. 먼저 주방 가구를 설치할 때는 바닥 보양, 벽체 보양을 한 다음 기존 부엌 가구를 철거 후 수도 전기 설비를 하고 다음으로 타일 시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주방 가구를 설치하게 되는데 부엌 가구를 설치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마감이 아니겠습니까? 몰딩과 맞닿는 부위, 타일과 밑장 인조 대리석이 맞닿는 부분을 정확히 마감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인조 대리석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린다면, 인조 대리석은 돌가루, 시멘트, 아크릴을 혼합하여 만든 대리석으로 천연 대리석에 비해 가격, 가공성, 색상들이 다양합니다. 특히나 가공성이 뛰어나 다양한 형태로 가공, 연결이 용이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부엌 가구의 상판으로 널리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 주방의 특이점을 단 하나로 요약한다면 뒷베란다 확장으로 주방 공간을 좀 더 넓게 사용함으로 본주방과 보조주방을 두었습니다. 그 목적은 공간 확보와 각기 다른 요리의 스타일을 나누어 조리함을 목적으로 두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식사거리를 조리하는 공간과 소위 곰국처럼 오래 조리해야 하는 음식이나 기타 가열이 필요한 생활 습관들을 커버하는 일들을 하는 보조적 공간을 두므로 위생과 안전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이 주방 공간을 보다 계획적으로 설계해 보시고 이왕이면 좀 더 아름답게 연출해 보심이 어떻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